네, 안녕하세요. 인천에 있는 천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이제 59세가 되신 우리 뱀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여쭤볼 건데, 이분들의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 또 신점으로 봤을 때 이분들은 좀 어떤 좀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 것 같은지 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을사생 뱀띠, 자, 59세입니다. 이 양반들은 머리가 영리해요.
음,
똑똑하고 비상합니다. 머리가 비상해서 유도리 할 수 있는, 위에 서서 지시하는 그런 사주들이거든요. 이 사주들이 인정도 좋고 경우도 발라요.
음,
그러나 조금 머리가 너무 좋다 보니까 너무 오버하는 머리를 너무 많이 써서 실패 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 근데 이 을사생 뱀띠들이 한 몇 년 동안 굉장히 고생 많이 했을 거예요.
음,
나름대로 되는 게 잘 안 됐어.
아,
삼재팔난이 겪어오면서 그러나 올해 아홉 수지만 올해는 되게 좋습니다. 문서운이 바짝 들어오는 해운이야.
음,
그러니까 이 을사생 뱀띠들이 올해 나는 이렇게 생각해.
음,
올해 이제 집값이 많이 내려갔잖아요.
네네.
초년에 초기에 돈이 여유가 좀 있으면 큰 빚 내지 말고 여유가 있으면 작은 거든 큰 거든 문서를 많이 잡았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경매 문서나 모든 문서가 부동산으로 한번 갔으면 좋겠어요.
음,
이 을사생들이 부동산하고 잘 맞아요.
음,
땅, 흙 이런 거하고 잘 맞거든.
음,
그래서 뱀띠, 이 을사생 뱀띠들이 부동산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
음, 음,
머리도 좋고, 그래서 굉장히 부가 된 사람들도 많고요.
음,
어떤 사람들은 인덕이 없다 보니까 사기당해가지고 벌리긴 잘 벌려요.
음,
이 양반 을사생 뱀띠들의 성격들이 뭘 추진하고자 하는 걸 많이 계획을 많이 잡습니다.
음, 음,
가만히 있는 성격이 아니야. 머리를 계속 돌려.
네.
돌리는데 그게 내 마음대로 잘 안 됐어요, 여태까지.
아,
그러나 올해 아홉 수지만 몸주만 잘 건강만 잘 조심하면 올해 그래도 묘생하고, 그러니까 계묘년하고 잘 맞는 한 해거든요.
음, 음, 오,
그러다 보니까 한번 뜰 일이 있어.
오,
그러니까 아홉 수를 잘 풀어내고 나면 이 집은 괜찮아.
음, 음,
그래서 똑똑하고 정직하고 경우 있고, 나쁜 사람들이 아닙니다.
음,
굉장히 예의 바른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잘 활용했으면 좋겠어요.
음. 아, 지금 이분 선생님이 보시기에 이분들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힘들게 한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 때문에 좀 가장 많이 힘들어했을 것 같으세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이 좀 과해요.
음,
응? 그러니까 노력은 크게 안 하고 머리로 모든 걸 추진해 나가면서 크게 부자가 큰 부자가 되고 싶어 하는 그런 성격이 많거든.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오버를 많이 한단 말이야.
음,
오버하다가 자꾸 망가지는 수가 많아.
음,
그래서 이 성격은 자기 마음대로 가려 그래. 자기가 생각한 대로, 쉽게 말하면 자기 머리가 제일 똑똑한 줄 알아.
음, 아,
그걸 비워야 돼. 뛰는 사람은 위에 나는 사람이 있듯이 자기 머리가 제일 좋지 않아요.
음, 음, 음,
똑똑한 사람들 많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자기가 리더하려고 하다 보니까 자꾸 직해가지고 망가진 사람들 많아.
음. 아, 좀 그런 좀 주변의 사람들의 말이라든지 이런 것 좀 잘 듣고 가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선생님.
네, 그렇죠. 주의하고 의논을 많이 해가지고 가는 게 빈틈이 없다.
음, 음, 음. 아, 오케이. 어떤 말인지 알겠네요.
네네.
그러면 선생님이 보시기에 이분들 계묘년에 아홉수인데도 불구하고 또 좋은 운세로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그러면 이분들이 계묘년에 아무래도 제일 궁금한 부분이 이 금전운도 많이 궁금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금전운도 괜찮을지.
음, 계묘년 새해에 이렇게 들어오면서 계묘년에는 아홉 수라서 겁먹을 필요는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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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조심을 좀 해야 되겠지. 아홉 수는 또 그냥 넘어가지는 않아요.
음,
그러나 계묘년에는 나하고 합의가 잘 맞고 신명에서도 운을 이제부터 줘요.
음, 음, 음,
이 을사생 뱀띠한테 운을 주기 때문에 내가 올해 내가 머리가 그 머리도 좋고 계산 쪽도 빠르고요.
음, 음,
어떻게 보면 천재 머리를 가지고 있는 기질들이 많아.
어,
천재 같은 머리를 그걸 좋은 쪽으로 문서 쪽으로 재물 쪽으로 잘 이용해야 되고요.
음, 음.
한 가지 돈 팡팡 빌려주지 않았으면 좋겠어.
아, 사람들한테. 아, 음, 음, 음,
이자놀이나 뭐 투기나 투자나 이런 걸 뭐 이제 코인이나 주식 이런데 이 인덕이 없기 때문에 이 양반들이 인덕이 없기 때문에 공짜 돈은 안 들어와.
음, 음,
내 머리를 써야지 들어오는 사주거든.
음.
근데 공짜를 그냥 가만히 앉아서 벌라 그러면 그게 탕진이 돼요.
아,
그러니까 노력을 하면서 머리랑 같이 좋은 머리를 줬으니까 그 머리하고 잘 합의를 시켜가지고 계묘년에는 성공 많이 할 것 같으니까 벌려봐야 돼.
음,
한번 추진을 해보는데 공짜로 벌 생각을 하지 마라. 노력을 해야 돼. 머리를 쓰면서 노력하면서 가면 꼭 올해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노력을.
이 양반들이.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또 마지막 이분은 한 말씀 또 해주시면서 마지막으로 인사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네. 이 양반들은 그래도 뭐 나쁘게 사는 사람들이 하나도 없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착해요. 원래 본심이 착한데 다른 띠보다 머리가 유난히 비상하다 보니까 자꾸 오버하는 머리를 쓰다 보니까 실패 보는 사람들이 많아.
음, 음,
그러나 올해는 좀 건강도 좀 조심하고 아홉수에 건강이 좀 중요시가 하고요.
음,
사고수, 차를 몰고 다녀도 아니면 거리를 지나다녀도 좀 사고수 항상 조심하고요.
음, 음.
그걸 잘 움직이면 부는 올해 들어온다.
돈은 들어오고 재물도 들어오니까 한번 열심히 뛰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